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다. 박근혜 최순실 시국 규탄, 민주주의 쟁취를 위한 자주경의 시국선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최순실 게이트가 폭로된 이후 계속해서 드러나는 물적 증거들이 최순실의 국정 개입이라는 헌정 유린 사태를 증명하고 있다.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은 개인의 일탈이 아닌 반민주 세력에 의한 민주주의의 위기이다. 그러나 박근혜 정권은 유례없는 녹화 사과 이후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영원히 국정을 운영하고 있다. 이들의 뻔뻔하고 부당한 행태를 더 이상은 좌시할 수 없다.
박근혜 최순실이 유린한 민주주의는 그들의 사유물이 아닌 국민의 주권이다. 대한민국의 주인인 국민들이 박근혜 정권의 즉각 퇴진을 명하고 있다. 이미 지지율은 폭락했으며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을 묻는 국민의 목소리는 전국에서 들불같이 일어나고 있다. 국민이 위임한 주권을 다른 행사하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은 이번 사태에 대한 즉각적이고 성역 없는 수사를 위해서도 필수적인 과정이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지켜온 정의의 이름으로 함께 행동할 것이다. 국민들을 속이고 국민들의 주권을 책임자를 처벌하고 다시 민주주의를 쟁취할 것이다. 정의인의 목소리를 모아 온 국민을 우롱한 박근혜 최순실 시국을 엄중히 규탄하며 박근혜 정권 퇴진과 성역 없는 수사를 촉구한다.
기능보관학교의 민족해방운동부터 사일구 혁명, 오일팔 광주민주항쟁, 팔십칠 년 유월의 민주항쟁까지 위기의 순간에 앞장서온 자주경의의 역사를 이어받아 우리는 다시 민주주의를 쟁취하기 위해 함께 행동할 것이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 자주경의 시국선언 참가자 일동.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은 개인의 일탈이 아닌 반민주 세력에 의한 민주주의의 위기이다. 그러나 박근혜 정권은 유례없는 녹화 사과 이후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영원히 국정을 운영하고 있다. 이들의 뻔뻔하고 부당한 행태를 더 이상
이름으로 함께 행동할 것이다. 국민들을 속이고 국민들의 주권을 책임자를 처벌하고 다시 민주주의를 쟁취할 것이다. 정의인의 목소리를 모아 온 국민을 우롱한 박근혜 최순실 시국을 엄중히 규탄하며 박근혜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이다.
박근혜 최순실 시국 규탄, 민주주의 쟁취를 위한 자주경의 시국선언 다 같이 읽겠습니다. 최순실 게이트가 폭로된 이후 계속해서 드러나는 물적 증거들이 최순실의 국정 개입이라는 헌정 유린 사태를 증명하고 있다. 이상은 좌시할 수 없다.
박근혜 최순실이 유린한 민주주의는 그들의 사유물이 아닌 국민의 주권이다. 대한민국의 주인인 국민들이 박근혜 정권의 즉각 퇴진을 명하고 있다. 이미 지지율은 폭락했으며 이번 사태에 대한 책임을 묻는 국민의 목소리는 전국에서 들불같이 일어나고 있다. 국민이 위임한 주권을 바르게 행사하지 않은 박근혜 대통령의 퇴진은 이번 사태에 대한 즉각적이고 성역 없는 조사를 위해서도 필수적인 과정이다.
우리는 민주주의를 지켜온 정의의